말은 태어나서 제일 먼저 배우는 것이고 말이란 그 속에 뜻이 있어야 진정한 말이다. 나중에 지키지도 않을 헛소리를 자주 하다 보면 하늘 아래 그를 믿어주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결국 완전히 고립된다. 그런 사람의 말은 한마디로 말이 아닌 것이다. 그는 무책임한 사람이 되어 얼굴에도 그런 모습이 나타난다. 이른바 천한 관상이 되는 것이다. 얼굴이 천해질 정도라면 운명도 천해지는 것이 당연한 이치다. 사람이 남 앞에 나서면 말을 하고 행동도 드러나 보이게 되는데 사람들은 상대방의 말과 행동을 보고 그를 판단한다. 운명을 만드는 것이 말과 행동이므로 운명을 바꾸는 것도 그 시작은 말과 행동이다.